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어, 세금은 아닌데 세금처럼 내는 무슨 무슨 부담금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준조세 성격의 법정 부담금들이 항목별로 보면 구십여 개가 있는데요. 정부가 어, 이걸 폐지하거나 면제 대상을 확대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시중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 등의 거래 조건을 담합한 혐의에 대해 공정위가 제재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은행들은 세부 거래 조건을 공유하고 고객에게 지나치게 유리한 조건이 설정되지 않도록 한 것으로 공정위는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최근 공개한 미혼 인구 증가와 노동공급 장기 추세라는 제목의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미혼 인구 증가는 인구 고령화만큼이나 노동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월 구일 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엠비씨의 양효걸 기자, 남궁민 경제뉴스 큐레이터, 그리고 김치형 큐레이터 이렇게 세 분과 함께 경제뉴스 정리해보겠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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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큐께서 준비해 오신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이건 세금은 아닌데 뭐 그냥 정부가 내라는 거니까 다 세금이지 뭐 어, 라고 분류할 수밖에 없는 무슨 무슨 부담금 이런 이름이 붙어있는 게 꽤 많은데 이런 것들을 대거 좀 폐지하겠다는 이야기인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세금처럼 안 낼 수 없는 것들, 세금은 아닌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준조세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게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준조세다 이런 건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법령상으로 부담 의무를 정하고 있는 법정 부담금을 정부가 전면 개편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준조세라고 얘기할 때는 국민연금이나 사회보험료도 가끔은 준조세다 이렇게 얘기하긴 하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것들 말고 뭐 건강증진 부담금, 담배에 붙어 있는 것들, 그다음에 전기요금에는 전력산업 기반 부담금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예, 음,
뭐 영화 티켓에는 영화발전 기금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소비자들은 그냥 물건을 구매하면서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최종 가격을 지불하면서 사기 때문에 이게 법정 부담금이 들어있는 것도 잘 모르고 이제 구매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음, 예,
근데 이런 부담금은 공익사업 수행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법정 부담금이 지금 총 구십일 개거든요.
음,
걷어들이는 규모는 연간 이십사조 원 정도가 되는데 이게 과연 뭐 제대로 쓰이고 있나?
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검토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저기에 더 이상 뭐 특별하게 지원할 필요 이제 없겠네라고 판단을 하더라도 예를 들면 영화발전기금 같은 건 계속 쌓일 테니까 영화 발전을 위해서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돈이 되니까 차라리 그런 돈 있으면 그냥 세금으로 내서 정부가 임의로 좀 판단해서 쓸 수 있게 하겠다.
네. 음.
항목별로 정해놓고 걷는 게 저게 세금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되어 있으니 그런 취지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부에서는 국민과 기업이 체감할 수 있도록 불합리한 부담금을 폐지하고 부과 대상을 축소하거나 면제 대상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전면 개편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음.
어, 이전부터 계속 이 부담금에 대한 개편 얘기는 주장이 있었고요. 어, 지난해 팔월에 대한상공회의소가 법정 부담금에 대해서 국민과 기업들에게 부담이다, 전면 개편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담은 보고서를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음.
어, 공익사업 추진 등을 이유로 걷기는 시작했지만 실제 목적과 다르게 기금이 쓰이거나 필요 이상의 부담을 지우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주장한 것인데요.
예.
그때 이 보고서 내용을 보면 이천이 년도에 칠, 칠, 칠조 사천억 원 정도 규모였던 이 법정 부담금이 이천이십이 년에 보니까 이십이조 사천억 원까지 이십 년 새에 세 배나 증가했더라.
음.
그리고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걸로 보면 지난해 이십사조 원까지 거친 걸로 보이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 정부 입장에서는 이 법정 부담금이 상당히 좋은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세금 아까 말씀하셨는데 세금으로 걷어들이기 시작하면 조세 저항이라는 게 발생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앞서도 소비자들은 법정 부담금이 상품에 포함되어 있는지 잘 모르고 구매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특정 사업을 위해 걷는다는 명분을 내세워서 사실상 납부 저항이 적고 국회의 통제를 적게 받는 이 법정 부담금을 그동안 정부들이 늘리는 방식으로 해서 재원을 조달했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음. 음, 네. 그런 측면도 있고 또 예를 들면 영화 발전을 위해서 뭘 좀 돈을 마련해야 되겠는데 영화 티켓에 항상 붙이지 않고 매번 <clears throat> 국회에서 예산 편성할 때 넣으라고 하면 그때그때 빠지기도 하고 뭐 누가 얘기 안 해주면 슬쩍 없어지고 <laughs> 이제 그럴까 봐 또 그렇게 하자고 했던 경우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너무 경직되어 있는 기금이 되어 있다 그런 뜻이기도 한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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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주고 싶지 않은데 그쪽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음.
그래서 목적의 타당성이라든지 부담금 부과의 적절성, 부담금 사용의 적합성 뭐 이런 것들을 검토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알겠습니다. 음. 내심 어떤 걸 좀 없애고 싶은 걸까요?
어, 정부 관계자가 이번에 <laughs> 언급한 걸로 보면 어, 농어민에게 걷는 전기 사용자 일, 일시 부담금, 또 손해보험사가 내는 화재보험협회 출연금, 골프장 이용객에게 걷는 회원제 골프장 시설 입장료 부과금 이런 것들을 예시로 언급을 했거든요.
음. 음. 예.
그렇다 보니까 이것은 폐지 또는 경감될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고요.
음.
지난해 대한상공회의소 보고서에 보면 몇 가지 원칙을 가지고 개편이 필요한 부담금들을 언급한 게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인자와 수익자 부담 원칙에 맞지 않는 부담금으로 영화상영관 입장권 부담금, 국제교류기금, 그다음에 광물 수입 부과금 및 판매 부담금, 재건축 부담금 이런 것들이 여기서 언급이 됐고요.
음.
그다음에 법적 근거가 불명확한 부담금으로는 신용보증기금 출연금, 환경부 수계별 물 이용 부담금, 뭐 혼합통행료 이런 것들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어, 적합성 목적에서 좀 떨어져 있는 것들로 전력산업 기반 부담금을 언급을 했는데요. 아마도 이 전력산업 기반 부담금은 정부에서도 좀 손대지 않을까 싶은 게 어, 이 전력산업 기반 부담금이 많이 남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운영비용이랑 사업비용을 다 하고 나서 남는 돈이 이천구 년도에 이천오백오십이억 원이고요.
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조 칠천칠백칠십억 원까지 남았거든요.
예.
전기요금이 올라가면 이게 삼 점 칠 퍼센트를 걷기 때문에 이 부담금 더 늘어나는 형태에서 아마도 지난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돈을 공공자금관리기금으로 예탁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도 낮추면서 전기세도 낮췄다 뭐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음. 쌓, 쌓여가고 있다. 음. <laughs> 근데 요게 지금은 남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아파트 짓고 나면 나중에 이제 아파트 낡, 낡으면 이것저것 손볼 곳이 많아지니 미리미리 주민들끼리 혹은 소유자들끼리 거듭시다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네. 네네.
그게 아, 오 년 차, 십 년 차는 당연히 남죠. 쓸 데가 없으니까. 근데 그거 이제 이십 년 차, 삼십 년 차 되면 그것도 모자라는 일이 생길 텐데 전력산업 기반 부담금이 그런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들어요.
사실은 말씀하신 것처럼 목적도 있고 필요도 있는 기금들도 상당히 있거든요.
음. 예.
이게 뭐 전면 폐지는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조정을 할 것 같긴 한데요. 문제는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뭐 싼짓돈이라는 비판을 받긴 했, 했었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세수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음, 이런 것들을 조금 이용해서 뭔가 좀 보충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줄어든다라고 하면 그 부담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세금으로 전환해야 될 것들도 있을 텐데 과연 이 과정을 제대로 할 수 있느냐의 문제도 있고 이게 빠지면 가격에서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야 되는데 실제로 기업들이 이런 부분을 제대로 반영할 것이냐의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laughs> 그,
그러니까 뭐 구백 얼마, 팔백 얼마, 뭐 몇십 원 이렇게 빠질 텐데.
음. 영화 티켓 깎아줄 거냐 그럼 영화발전기금 빼면 음, 그런 문제도 있겠군요.
네네. <laughs> 네.
이것저것 하나하나 들여다볼수록 다 사연도 있고 있긴 할 텐데 하여간 뭐 우리가 관행적으로 내고 걷어왔던 것들 한번 들여다보겠다는 취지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알겠습니다. 그런 변화가 있군요. 예. 양효걸 기자가 준비해 오신 소식, 공정위가 은행들에 대한 제재를 시작했다는 건데 은행들이 뭘 잘못했다는 겁니까?
네. 일단 공정거래위원회가 시중 사 대 은행 케이비, 국민, 신한, 우리, 하나 이 사 대 은행이 어, 담합을 했다. 대출 조건을 담합했다. 이렇게 어, 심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은행들한테 보낸 건데 이 심사 보고서는 우리가 이러이러 조사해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잘못됐다.
예.
이 적어놓은 일종의 검찰의 공소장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심사 보고서에 따르면 은행이 개인이나 회사에 담보대출을 해주면서 이 거래 조건을 서로 짬짬이 했다는 거거든요.
음흠. 거래 조건 해봐야 그게 이자지 뭐가 있겠어요.
근데 이자는 여기에선 빠졌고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담보대출에 필요한 세부 정보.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담보 인정 비율이라고 부르는 엘티브이의 어떤 수준을 담보 물건별로 공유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고객들이 사실 유리한 조건의 대출을 받지 못하게 시쳇말로 좀 짜고 쳤다. 이런 게 이제 공정위의 시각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네, 일단은 좀 알아보면 물건별로 담보 인정 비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네.
그래서 담보가 부동산이라고 치면은 다 부동산 가격 대비 대출이 얼마까지 나오는지 이게 이제 엘티브이인데 은행별로 이게 어느 정도인지 서로 공유했다는 거고, 예를 들어서 제가 A라는 건물을 담보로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 싶은데 은행이 가은행이 있고 나은행이 있으면 최대한 엘티브이가 높게 나오는, 그러니까 같은 건물에 대출 많이 나오는 쪽으로 빌리는 게 유리하겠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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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엘티브이는 어차피 정부에서 어떤 지역은 오십 퍼센트, 어떤 지역은 사십 퍼센트, 어떤 지역은 칠십 퍼센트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네. 네, 근데 이제 그 가계대출은 그런데 이제 기업 대출 같은 경우에는 물건별로 다 다르고 물건도 뭐 주택이 있을 수 있고 공장 같은 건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아, 정부가 따로 어떻게 해라고 정하지도 않았는데 그럼 은행들끼리 알아서 경쟁을 해야 될 텐데 예를 들면 백억짜리 건물이면 이거 한 백이억은 되는 것 같은데요 하는 은행도 있을 수 있고 구십억밖에 안 돼 보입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저희는 건물값의 칠십 퍼센트 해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디는 칠십오 퍼센트 해드립니다. 있을 수 있는데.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원래 경우의 수가 칠천 개가 넘게 나오는데 사 대 시중은행의 엘티브이가 굉장히 동질적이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걸 알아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담당자들끼리 야, 이 물건에 대해서는 엘티브이 너희 몇 퍼센트까지 해줬니?
예. 음흠.
라고 정보를 공유를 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엘티브이 더 많이 나온 데를 발품 팔아서 찾아도 소용이 없었던 겁니다.
<laughs> 음.
왜냐하면 은행에서는 다 서로의 엘티브이 비율을 공유했기 때문에 비슷하게 맞췄다라는 게 일단 공정위의 시각인 거고요.
예. 음흠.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생각할 때 대출을 여러 은행에서 비교를 하면 고객들은 더 싼 은행 혹은 더 많이 대출해주는 은행을 찾아갈 수 있어서 이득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정상적으로 은행이 서로 경쟁을 할 때의 이야기고, 만약 뒤에서 정보를 공유하면서 대출 조건을 맞춰버리면 은행 여러 곳이 있다고 해도 고객은 사실 좋은 조건을 이용할 수가 없는 거고요.
예. 음. 음.
아, 공정위는 이런 방식으로 은행들이 한 수년간 엘티브이를 정상적인 시장 수준보다 낮게 유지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네, 결국은 이게 담합의 폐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출을 덜 해줬다. 음. 언제부터 은행들이 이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일단 심사보고서가 나온 거는 지난해 이월부터 이제 조사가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당시 이제 대통령실에서도 뭐 금융 부분에서는 민간이 좌우하는데 과점 형태다, 뭐 이러면서 좀 들여다봐야 된다 해서 조사가 시작됐는데 지난해 유월에 사 대 은행에 대한 추가 현장 조사를 벌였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어, 이번에는 거의 한 수년간 이런 관행이 지속됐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그런데 이 주택담보대출이 혹은 이제 담보대출이 굉장히 물건이 크기 때문에 이자 수익이 연간으로 치면 거의 조단위였거든요.
예. 음.
그러면 이 담보대출로 번 돈도 상당하겠죠. 그래서 따라서 혐의가 인정된다고 하면 수천억 원대 과징금을 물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공정거래법에서는 담합 관련해서 최대 과징금은 관련 매출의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큰 편입니다.
음. 예.
뭐 무슨 시비인지는 알겠어요. 알겠는데 <laughs> 뉴스를 전하는 분들 이야기를 듣는 입장도 그렇고 은행 입장도 좀 그렇고 아니 대출 규제라고 하는 게 그 야 은행들은 요 이런 아파트에 대해서는 무슨 시세 기준으로 해서 어디까지만 딱 대출해줘 라고 이미 정해져서 내려오는 룰이 한두 개가 아닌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그렇게 정해져 내려오는 건 괜찮고 은행들끼리 그 기준을 정하는 건 담합이면 그 어디까지 그, 그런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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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제 공정위의 논리였고, 네.
음. 공정위의 입장이고, 예.
은행은 담합은 없었다고 이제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는데, 당초에 사실 지난 이월에 어, 이 담합 의혹을 조사를 착수한 게 대출금리 담합입니다.
음.
그러니까 대출금리를 담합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어, 공정위가 조사를 했는데, 이 시쳇말로 이 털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이걸 담보인정 비율을 건드린 거 아니냐라는 게 일단 은행권의 시각이고요.
예. 음. 음.
은행의 대출부서 담당자들은 이 담보대출 업무를 진행하면서 이 경쟁사들의 거래 조건을 공유하고 있는데, 이게 담보물 가치 평가하는 거는 각 은행의 고유 권한이다. 그리고 방식이 또 따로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막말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그러면은 이렇게도 알아보고 저렇게도 알아보고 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도 알아보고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야지, 이게 혹시나 또 놓친 부분이 챙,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케이비에서는 어떻게 이거, 이 건물 어느 정도 감정해서 어느 정도 주는지 신한은행이 알아볼 수 있지 그걸 왜 뭐라고 하냐 그 말이군요.
그렇죠. 만약에 자기만 엘티브이가 터무니없이 많이 나가면 은행의 손해니까, 그래서 혹시 놓친 부분을 챙기는 그런 선순환 구조도 있는데, 이거는 담합이 아니고 합리적인 업무 영역이라고 보는 게 맞지 않느냐.
음. 음. <laughs> 예. 네.
그리고 이거는 이런 정보 공유는 어디까지나 참고를 한 거지, 엘티브이가 다른 은행이 어떻게 나가는지를 공유한다고 해서 이게 바로 대출 조건으로 정해지는 건 당연히 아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최종 조건은 각 은행별로 고유한 산출 방식, 그다음에 운영 지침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게다가 아까 말씀하신 부분도 포함이 돼 있는데, 은행들 입장에서는 가계대출 엘티브이는 지역별로 금융감독원에서 통제를 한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공유하는 건 담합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은행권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울의 경우에는 은행 내부 엘티브이 기준을 적용하면 팔십 퍼센트가 그냥 넘는다.
<laughs>
근데 엘티브이를 정부에서 규제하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만 대출이 나가는데, 결국 정부 규제 천장에 걸리는 건데, 그러면 정부가 담합을, 어, 주장한 거냐.
음. 음. 음, 자유롭게 해봐야 어차피 정부 규제 때문에 다 거기서 멈출 텐데 은행들끼리 어차피 경쟁하는 보람이 없는데 다 집값의 반만 대출해 주라고 하니 반 이상은 다 못 대출해 주고.
네. 네. 네네.
음.
근데 그러면 그건 정부가 담합한 거냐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고요.
음.
뭐 공정위는 가계대출은 그렇지만 기업대출은 획일적인 엘티브이 규제가 없는데 이게 왜 이렇게 비슷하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은행들은 이번에 이제 공정위로부터 받아든 심사 보고서에서 이 반박할 부분들을 찾아서 대응 자료를 준비한다는 입장이고요.
네. <laughs> 음. 예.
결국은 쟁점은 이런 담당자 간 정보 공유가 실제 대출금리 결정으로 이어지지 않았다. 이걸 이제 소명하는 데 주력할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음. 그런 논란과 이슈가 또 있었군요.
네.
음.
네, 다른 이야기 또 하나 좀 들어보죠. 요즘 재미있는 보고서가 요즘 한국은행이 내는 보고서들이 재밌어요.
네, 맞습니다.
어, 예전에는 한국은행이 낸 보고서가 재밌을 수는 도저히 없는 거였는데 좀 재미 좀 있다 싶으면 그건 한국은행 내부에서만 그냥 보고 밖으로는 정말 딱딱한 것만 내보내던 시절이 꽤 있었는데 요즘엔 나올 때마다 다소 충격적인 결론들이 꽤 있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어, 결혼하는 사람이 많이 줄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일하는 사람이 줄어들 거다. 이건 당연히 결혼하는 사람이 줄면 아이가 덜 태어나니까 아이가 일을 안 한다는 거 아닌가, 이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 차라리 일터에 자주 나오는데 결혼을 안 한 남녀들은 집에 콕 박혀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런 의미인데요.
아,
어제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 자료를 보면요. 지난 십 년간 미혼 가구가 빠르게 증가를 했는데 그 결과를 분석을 해보니까 노동시장에 일할 사람을 공급을 줄이고 일하는 시간도 줄어들었더라. 이런 연구를 발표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심각하게 자주 얘기하는 게 저출산 걱정이잖아요.
음, 예,
저출산은 나중에 아이가 주니까 나중에 일할 사람이 없을 텐데 경제를 어떻게 유지할 거냐 이런 걱정이었는데 사실 연구를 해보니까 먼 미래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청년들이 결혼을 못하는 것만으로도 노동할 사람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
음, 음,
이런 경향이 한국은행 연구 결과 나왔다는 겁니다.
음. 아, 예전에도 그렇긴 그랬는데 직원 뽑을 때 결혼하셨어요? 라고 물어서 결혼한 직원은 결혼했다 그러고 한 직원은 결혼 안 했다 그러면 사장님은 결혼한 직원 뽑는다는 거예요.
네. 사장님들이 직장인이 들어오면 뭐 차를 사게 한다든지 결혼을 장려한다고 하죠, 보통.
음. <laughs> 아니 그래서 아니 결혼 안 한 직원이 집에 신경 쓸 것도 없고 오히려 회사 일에 몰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경험 많은 사장님들은 집을 결혼을 해서 이른바 뭐 먹여 살릴 가족이 있으면 열심히 일하는데 그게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오고 그러는 경우가 경험적으로 많더라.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신 걸 재밌게 들었는데 그런 통계를 이야기한 보고서인가 봐요.
맞습니다. 그걸 연구를 해보니까 실제로 그런 영향이 있다더라.
음,
그런 연구 내용인데요.
예,
요즘에 정말 결혼하는 사람이 많이 줄어들긴 하다 보니까 이런 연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보면요. 먼저 그 얼마나 결혼을 안 한 사람이 늘었나 보면은 일반적으로 결혼을 가장 많이 하는 연령대인 삼십 대 기준으로 보면요.
예,
이천 년에는 삼십 대 남성은 삼십 퍼센트, 여성은 십삼 퍼센트만 미혼이었습니다.
음, 이십 년 전에는 예,
네, 그랬는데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보면 남자는 삼십 대에 오십일 퍼센트가 미혼이고요. 여성은 삼십사 퍼센트가 미혼입니다.
음, 예,
남성은 삼십 대 남성은 오히려 미혼자가 더 많고 여성은 삼분의 일이 미혼이었다.
음흠,
이런 조사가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말 그 이십 년 사이에 대폭 늘었을 뿐 아니라 삼십 대 남성의 경우는 어, 오히려 미혼인 사람이 더 많다 할 정도인 거죠.
더 많다. 음,
그러니까 이게 근데 무려 사 년 전 통계니까 이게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더욱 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흠,
그러니까 특히 그리고 이십 대의 경우에는 지금 미혼율이 구십삼 퍼센트 이를 정도거든요.
예,
사실 요즘엔 주변에 이십 대 결혼 거의 보기 쉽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십 대 결혼한다고 하면 무슨, 무슨 사정이 있어? 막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는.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제 주변만 해도요. 삼십 대 초반인데도 결혼한 친구가 정말 열 손가락 중에 한두 명 꼽을까 말까 할 정도로 줄어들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렇게 미혼이 늘어나는 거야 뭐 왜 늘어나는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아는 상황인데 이게 노동력 감소랑은 어떤 연결이 있다는 거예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남성, 여성 모두 미혼이 늘기는 했는데요.
음.
그 양상이 좀 달랐습니다. 일단 여성은요. 저학력 여성보다 고학력 여성들의 미혼이 훨씬 많이 증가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들은요. 연구를 해보니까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이 늘수록 오히려 경제활동은 참여율이 더 높아졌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성들은 미혼이 늘수록 오히려 더 일을 많이 하더라.
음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오히려 여성들 같은 경우는 결혼 후에 뭐 임신, 출산을 하면서 직장을 잃거나 경력이 단절된 경우가 여전히 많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지 않는 경우가 늘면은 전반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늘더라.
음.
이런 연구가 있는 겁니다.
예.
이건 여성들의 경우인데 문제는 남성 쪽입니다.
네. 음.
남성은 여성과 반대로 학력이 낮을수록 미혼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은 많이 배운 분들이 오히려 결혼을 안 했고 남성들은 학력이 낮을수록 결혼을 적게 하게 됐다는 거죠.
음. 예.
근데 일반적으로 학력과 소득이 비례하는 걸 고려하면은 소득이 낮거나 그리고 이제 학력이 상대적으로 낮은 분들의 미혼율이 늘어난 거예요.
음. 음흠.
그래서 연구를 해보니까 이들은 경제활동 참여율이 매우 낮게 나타나더라 보는 겁니다.
이거는 저학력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혼일 때 그 집단이 어떻게 반응했는가 봤을 때 그렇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익숙한 사례로 보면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정이 없는 남성들의 경우에는 실직을 하는 경우도 많고 실직을 하더라도 일터로 빨리 돌아갈 요인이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그렇죠.
음. 예. 부모님하고 같이 살면 되니까.
전반적으로 경제활동 참여율이 낮아졌다는 거예요.
음. 네.
뭐 여러 사회학, 경제 연구에서도 미혼 남성의 경우에는 기혼자보다 꾸준히 경제활동을 할 유인이 떨어진다 이렇게 많이 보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가정이 있는 경우는 힘들어도 어떻게든 노동을 하려고 하지만 이런 분들이 늘면서 오히려 노동자가 줄고 있다는 겁니다.
음. 아, 이게 참 해석이 모호하네요. 말씀하신 대로 똑같은 조건이지만 결혼 안 한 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에 대한 집착이 좀 떨어져요. 그런 해석도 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결혼 안 한 남성 집단이 전반적으로 결혼한 남성들보다는 학력 수준이 낮다는 게 통계라면 그로 인해서 일자리가 자꾸 없어지는 어, 현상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아무튼, 아무튼 전반적으로는 어, 걱정거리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은은 그래서 지금 미혼율 증가 추세가 이어지면 한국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지속적으로 내려간 요인이 될 텐데 칠 년 후죠.
예.
이천삼십일 년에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정점을 찍고 내려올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는 사람 자체도 줄어서 걱정이었는데 앞으로는 그 중에서도 일하는 사람이 더 낮아질 수 있을 것이다.
아.
그 이유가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분들이 경제활동을 참여 안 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
음. 예. 음.
그렇게 되면 결국은 노동력 공급이 줄고 그럼 경제 위축이 불가피하거든요.
음흠.
전반적으로 미혼자, 그중에 특히 남성 미혼의 증가는 또 사회 불안 증가 요인이기도 하니까 이게 사회적, 경제적으로 큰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laughs> 그러니까 결, 결혼을 장려하자.
뭐
이제 결국 그런 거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뭐 결국은 전반적으로 결혼하기 좋은 환경이 돼야 된다 이건데 지금은 뭐 만혼, 뭐 비혼도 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자, 어, 재미있는 리포트. 그러나 생각해 볼 게 좀 꽤 있어서 어, 약간은 답답한 그런 내용이었어요. 예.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된 것 같습니다. 그거 좀 잠깐 전해주시죠.
네. 어, 잠정 실적이 지금 공개가 됐는데요.
예.
지난 사 분기 실적 시장에서 예상을 한 칠십조 정도 매출 올릴 걸로 봤는데 시장 예상보다 조금 낮게 나왔네요.
예.
육십칠조 원 남아, 나왔고요.
오.
영업이익도 삼조 칠천억 정도 시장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조 팔천억 나왔으니까 시장 예상을 좀 하회하긴 했습니다.
아.
근데, 어, 삼 분기에 비해서 이익은 조금 올라가고 있고요.
예.
매출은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올해 전체적으로 반도체 시황을 조금 좋게 보는데 이제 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가 큰 관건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사 분기에는 생각보다는 시장이 좋지 않았다.
네, 아직까지는 반도체가 그렇게 완벽히 돌아서진 않았는데 이익이 늘어났다는 것은 삼성이 가장 중요시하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반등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는. 예. 음.
그렇게 되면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메모리의 반등이 시작된다라고 하면 삼성의 실적 개선 속도가 좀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게 시장의 예상인데 또 일 분기 실적 나와봐야 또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음. 주가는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어, 지나간 실적이긴 합니다만 약간은 실망스러웠다. 음. 예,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모여서 경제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